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 손안의 책방 소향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코로나19 규제 완화로 하늘길은 열렸지만 급증하는 여행객과 치솟는 비행기 값에 결국 또 해외여행은커녕 제주여행도 쉽지 않아진 지금 이 상황에 꼭 맞는 도서이기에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떠나고 싶지만 비행기 값과 호텔 값은 말도 안 되게 비싼 지금 눈을 돌려 국내의 숨은 섬 여행지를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다가오는 여름 휴가를 계획하기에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생각되며 시원하게 마음을 환기시켜줄 청량한 여행 에세이 아일랜드, 지은이는 소재성, 발행은 이지퍼블리싱입니다. 저자는 산과 오지, 섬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곳곳을 누벼온 15년차 캠퍼이자 10년차 백패커로 섬 캠핑을 다니며 알게 된 캠핑, 백패킹 노하우와 육지 여행과 섬 여행의 차이, 섬 캠핑이 가진 매력에 대해 소개하는데요. 이 책은 저자가 다녀온 70여 곳의 섬 중 초보 캠퍼와 백패커가 입문하기 좋은 섬과 가는 여정이 힘들더라도 가보면 좋은 섬 20곳을 선별하여 각 섬에 대한 정보, 캠핑, 백패킹 정보를 담았습니다. 또한 저자의 시선으로 바라본 섬 풍경을 담은 사진은 보는 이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이 책은 섬 캠핑 3대 성지 중 하나인 굴업도를 비롯해 인천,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까지 각각의 섬에서 어떻게 캠핑을 즐겨야 하는지, 어디에 야영지를 구축해야 하는지, 섬 정보는 어떻게 얻어야 하는지 등 저자만의 섬 캠핑 노하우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누구나 쉽게 섬 캠핑에 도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캠핑 입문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캠핑 준비물 및 배낭 싸는 법 등 챕터별로 캠핑 노트를 수록하여 캠핑, 백패킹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줍니다. 이 책은 캠핑 안내서를 넘어 저자의 섬 캠핑 경험담과 에피소드가 생생히 담긴 에세이이기도 하는데요. 사람들에게 백패킹이 얼마나 낭만적인 여행인지 알려주고 싶고, 배낭 하나만 맨다면 대한민국 어디라도 발길이 닿는 곳이 여행지요. 당신이 잠드는 곳이 곧 야영지다. 그만큼 백패킹은 자유롭다. 마치 세상의 규칙을 던져버린 보헤미안처럼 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손안의 책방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섬 캠핑의 성지, 굴업도. 사람이 엎드려 일하는 모양을 닮아 붙여진 지명이다. 그러고 보면 한국의 섬들은 생김새나 지형 특성에 빗대어 이름 붙여진 섬이 많다. 여우를 닮았다 하여 호도, 자라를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금오도처럼 말이다. 처음 굴업도를 방문했을 때 가장 기대했던 것은 한국의 갈라파고스라고 불리는 섬의 모습이다. 때묻지 않은 신비의 섬, 태초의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천혜의 섬, 인위적인 조형물이 없는 본연의 모습 그대로인 굴업도 해변을 마주하노라면 자연의 경이로움에 저절로 빠져들게 된다. 크고 작은 암석 조각과 고운 화산재가 굳어져 생긴 해안 절벽과 아름다운 해안선에 시선을 빼앗긴다. 거기에 들판에는 꽃사슴이 뛰어놀고 여간에서는 보기 힘든 천연기념물 송골매와 멸종위기에 놓인 식물들이 섬 곳곳에 서식하고 있다. 생태계의 낙원, 한국의 갈라파고스라 불릴 만큼 굴업도는 원형 그대로의 자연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한국의 갈라파고스를 만나기란 그리 쉽지 않다. 굴업도는 인천 섬 중에서도 제법 멀리 떨어져 있을 뿐 아니라 배표를 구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다. 배표를 예매하는 날짜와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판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기 일쑤다. 어렵게 예매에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게 다가 아니다. 중간 환승지인 덕적도에서 굴업도행 배를 갈아타야 한다. 그마저도 하루 한 차례만 다닌다. 환승 시간을 못 맞추면 굴업도는 다음을 기약해야 한다. 사람의 입도를 쉽게 허락하지 않기 때문일까. 굴업도는 백령도, 울릉도와 더불어 섬 캠핑의 3대 성지로 불린다. 실제로 굴업도에서는 일반 관광객을 찾아보기 힘들다. 대부분이 나처럼 캠핑을 즐기기 위해 찾는 이들이다. 개머리 언덕. 굴업도에서는 목기미 해변이나 연평산에서도 백패킹이 가능하지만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은 개머리 언덕이다. 그곳으로 가기 위한 경로는 두 가지다. 마을 능선을 타고 오르는 길과 해변을 따라 오르는 길. 나는 능선길보다 거리가 짧은 해변길로 방향을 정했다. 선선한 오솔길을 지나면 파도가 가루내어 부드러워진 백사장이 나타난다. 마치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길이다. 그 길 끝으로 듬성듬성 나무가 자라나는 고개를 오르면 붉은빛 수크렁이 백패커들을 먼저 반긴다. 여기서부터가 개머리 언덕이다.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 걷다 보니 약속이나 한 듯 일렬로 지나가는 꽃사슴 무리와 마주했다. 사람을 자주 본 것일까?
아니면 아무도 위협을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일까? 녀석들은 나그네를 신경 쓰지 않고 자유롭게 뛰논다. 내가 듣기로는 꽃사슴은 겁이 많다던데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다. 개머리 언덕은 시원하게 펼쳐진 초원 언덕이다. 그늘이 없어 가장 먼저 타프로 햇볕을 가릴 준비를 한 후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장비가 날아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했다. 준비는 완벽했고 모든 것이 순조로웠다. 뒤를 이어 올라온 백패커들이 우리를 지나쳐 숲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하나 둘 10명이 넘어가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저들은 도대체 어디를 가는 것일까? 낮보다 길어진 햇살이 수평선을 따라 내려오는 시간, 바람에 남실거리는 수크렁 사이를 걷는다. 붉게 빛나는 언덕을 배경으로 한 사진은 어디를 어떻게 찍어도 하나의 작품이 된다. 마치 사진작가라도 된 것처럼. 카메라 셔터를 연신 눌러대다 문득 궁금했다. 사람들은 왜 저 숲으로 향했을까? 나는 그제사 사람들이 사라졌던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토끼를 따라가는 것 같은 기분이다. 아무것도 알 수 없고 발 딛기도 어려워 보일 만큼 나무들이 빽빽한 숲의 끝. 놀랍게도 거기엔 광활하게 펼쳐진 서해를 품고 있는 또 다른 들판이 나타났다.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우리가 가려고 했던 진짜 개머리 언덕이 거기에 있었던 것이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지금이라도 텐트를 옮겨야 하나? 하지만 그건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한번 야영지에 자리를 잡고 난 후에는 제 아무리 좋은 장소를 찾았다 한들 장비 해체와 설치를 다시 하기는 어렵다. 고민도 잠시, 이미 해는 기울고 놓칠 수 없는 낙조가 시작되었다. 별 해는 밤. 우리는 금빛 낙조 안에서 잔을 기울이며 별을 기다렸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굴업도에서는 맨눈으로도 은하수를 선명하게 볼 수 있다. 그날 밤이 딱 그런 밤이었다. 그날은 하루 종일 구름 한 점 없는 청명한 가을 하늘이었다. 별이 쏟아져 내린다는 굴업도의 밤하늘을 볼 수 있을 것만 같아 더욱 기대가 됐다. 노을이 밤을 재촉하자 어느새 해는 사라지고 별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까만 도화지에 빛나는 유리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하늘, 별이 빛나는 밤. 나는 은하수가 처음이다. 가슴 한 곳에 새겨진 첫사랑처럼 굴업도의 별들이 두 눈에 기억된다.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아득히 먼 곳 강물처럼 흐르는 은하수를 바라보며 약속했다. 너를 결코 잊지 않으리라고.
차박의 성지 대난지도 소난지도. 인연이 닿았다. 소난지도에는 뜻밖의 인연이 기다리고 있었다. 처음 이곳을 찾았던 다음날 아침, 날도 뜨겁고 정비도 할 겸 해변 정자에 앉아 쉬고 있을 때 그가 환한 미소로 말을 건네왔다. 선착장으로 가는 길이면 데려다 주겠단다. 난 아이스크림으로 차비를 대신했고 그게 우리 관계의 시작이었다. 그는 오랫동안 대난지도에 살아온 주민이다. 외지인과의 대화는 오랜만이라며 난지도엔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어디를 다녀왔는지 묻는다. 무더웠던 8월의 날씨 탓에 해수욕장 뒤편의 산을 다녀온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못했다고 하니 그는 안타깝다는 표정을 짓는다. 먼 곳까지 왔는데 배 시간이 남았다면 섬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시간 낭비가 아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아름다운 섬이 난지도라고 말이다. 다행히 배 시간은 여유가 있었다. 그가 추천해준 곳은 선착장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어 돌아갈 필요도 없다. 더군다나 데려다준다 하니 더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우리가 먼저 들른 곳은 전망대다. 그곳에서는 난지도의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다. 저 멀리 바다 모양의 해안에서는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 바지락을 캐는 줄로 알았는데 여기서는 주로 맛조개를 잡는단다. 다른 갯벌에 비해 맛조개가 엄청 잡힌단다. 이곳 맛조개는 아주 살짝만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쫄깃함을 견줄 만한 조개가 드물 정도로 맛있다. 그 해변 옆으로는 고기잡이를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 망부석이 되었다는 전설이 내려오는 선녀바위가 있다. 전망대에서 돌아 나오는 숲에서 난초와 지초가 많아 난지도라고 지어졌다는 것을 알게 됐다. 낚시 포인트까지 알고 싶었지만 배 시간 때문에 다음을 기약하며 선착장으로 돌아왔다. 그날 그렇게 짧은 만남이었지만 약속한 연이 닿았고 오늘 다시 만날 수 있게 된 것이다. 조용한 바닷가. 나의 오감을 자극한 것은 그의 유쾌한 이야기들과 찰싹거리는 파도소리, 그리고 멀리서 반짝 불빛을 내는 반딧불이다. 나는 반딧불이를 얼마만에 본 것일까? 기억조차 나지 않을 만큼 오래된 시간 속의 일이다. 이 작은 생명체는 하늘의 별만큼 반짝이고 있었다. 내 앞에 나타난 작은 추억에 손을 뻗어보지만 불꽃처럼 반딧불이는 쉬이 잡히지 않는다. 그와 함께한 이 달빛 한 잔도 시간이 지나면 반딧불이처럼 잡히지 않는 건 아닐까라는 조금은 쓸모없는 걱정도 해본다.
더위에 지쳐 가벼이 지나쳤을 곳이었을 텐데 그는 나에게 난지도를 선물했고 우리의 이야기는 밤늦도록 계속되었다. 너무나 짧은 1박 2일이다. 여행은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것이다. 그것은 비단 행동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포함된다. 난지도에 나는 소중한 인연을 하나 더 만들었다. 오랜 시간 알아온 것만 같은 친우, 배를 타고 떠나는 순간까지 손을 흔들어주던 그의 모습에 가슴이 뭉클하다. 돌아오는 길이 못내 아쉬웠지만 앞으로 10년을 알고 지내면 우리도 10년지기가 된다는 형님의 이야기가 잊히지 않는다. 그 섬에 살아도 좋다. 내가 만약 섬에서 살아야 한다면 난 1초도 망설임이 없이 첫 번째로 덕적도를 선택할 것이다. 인천 섬으로 2박 3일 캠핑을 계획하면 하루는 꼭 덕적도에 머무른다. 인천에서 1시간여를 가면 닿을 수 있고 야영지의 시설도 좋다. 특히 밭지름 해변의 노송숲은 무료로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데 바닥도 단단한 편이라 설치도 편하다. 거기에 인천 옹진군에서도 손꼽히는 큰 섬이어서 편의성도 좋다. 하지만 2박 3일 섬 캠핑을 위한 음식을 미리 다 준비하고 오기는 어렵다. 그래서 첫날 캠핑 후 다른 섬으로 이동하기 전에 식료품이나 필수품 등을 보충하는 섬이다. 덕적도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밭지름의 갯벌 때문이다. 여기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해산물을 캐낼 수가 있다. 낮에는 바지락과 백합조개가 지천으로 널려 있고 밤에는 골뱅이와 소라를 한 냄비 가득 잡을 수 있는 곳이다. 어량도 풍부해서 갯바위 낚시도 언제나 수확량이 좋다. 다시 말해 자급자족도 가능한 섬이다. 그리고 비조봉, 해발 300m가 안 되는 낮은 산이지만 솔잎을 갈아 넣은 듯한 내음이 가득한 적송숲, 그리고 그것을 단단하게 보살펴주는 장엄한 암벽, 강원도 깊은 산속에서는 볼 수 있을 법한 풍경이 매번 나의 가슴을 벅차게 한다. 그래서 나는 이 섬에 살아도 좋다. 백패커라면 가능하다. 짐 안 싸요? 지나가던 남자가 말을 건넨다. 오후 배를 예약해두어서 아직 여유가 있다는 나의 대답에 그는 당황스러운 말을 한다. 오후 배는 모두 결항되었다는 것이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게 무슨 말인지 도통 영문을 알 수 없었다. 불안한 마음에 주변을 빠르게 둘러보기 시작했다.
그제야 보이는 찌푸린 하늘, 소나무로 둘러싸인 해변은 바람이 가득했다. 눈앞의 바다는 잔뜩 화가 나 있었고 파도는 바위를 세차게 때리고 있었다. 심상치 않은 날씨. 하지만 결항을 알리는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던 터라 일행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 순간 마을의 안내방송이 울려 퍼진다. 기상 상황이 악화되어 잠시 뒤 오전 10시 30분 배를 끝으로 오늘 배편은 모두 결항되오니 인천으로 돌아가실 분들께서는 속히 선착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말인가. 현재 시간 10시. 마음이 급해진다. 우리는 모두 직장인이다. 이대로 섬에 갇힌다면 언제 육지로 나갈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른다. 나는 큰 소리로 외쳤다. 최대한 빠르게 짐을 싸서 철수하자. 빨리빨리. 음식이고 뭐고 중요한 게 아니다. 배를 타는 게 급선무니 일단 배낭에 모두 집어넣고 정리는 나중에 해야 한다. 지금껏 이렇게까지 급하게 짐을 싸야 했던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 선착장까지 콜택시를 타고 가면 10분 거리, 무조건 10분 내로 짐을 싸야 무사히 배를 탈 수 있다. 무마할 것 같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다음날 철수를 편하게 하려고 콜택시 연락처를 받아둔 것이다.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택시기사는 바로 가겠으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으란다. 우리는 백패킹을 온 곳이다. 오토캠핑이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우리라면 가능했다. 10시 11분. 믿기지 않는 속도로 장비 철수를 끝마쳤다. 택시와 만나기로 한 곳에 도착한 시간은 10시 15분. 선착장에 내린 시간은 10시 27분. 멀리 배가 보이고 너나 할 것 없이 내달렸다. 그리고 1시간 30분 뒤 우여곡절 끝에 우리는 인천항에 닿을 수 있었다. 나는 덕적도의 여행자다. 같은 곳을 자주 다니다 보면 설렘이 익숙함으로 변하기도 하고 간혹 지겨워질 때도 있다. 하지만 익숙한 여행지에서 뜻밖의 만남, 뜻밖의 사건 때문에 덕적도 여행은 다시 즐거워진다. 그렇게 이곳은 내게 언제 찾아도 항상 좋은 섬이다. 너털 웃음이 절로 나왔던 다이내믹했던 그날을 추억하며 난 다시 덕적도로 가는 배낭을 꾸린다. 태양. 어스름한 비진도의 아침. 비가 그쳐서 그랬을까. 우리 앞에는 전날과 다른 섬이 나타났다. 하늘에는 미처 달아나지 못한 구름이 잡혀 있었고 수면 위로는 짙은 안개가 깔려 있었다. 비진도는 일출과 일몰을 모두 볼 수 있는 섬이다. 일출을 보기 위해 새벽을 깨운 사람들은 저마다의 생각에 잠긴 듯하다.
섬의 일출. 어려웠던 사업이 나아지지 않고 추락할 때가 있었다. 짊어져야 할 책임과 해야 할 일의 무게가 버거워질 때, 그럴 때면 이따금씩 섬을 찾았다. 낯선 섬에서 낯익은 나를 되찾아가는 여행. 누가 그러라고 알려준 것도 아니었고 스스로 무엇을 한 것도 아니다. 그때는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했었다. 꺼지지 않는 희망, 단단하게 얼어있던 마음이 스르르 녹듯 어쩌면 누군가의 그런 위로가 필요했을는지도 모른다. 오늘 마주한 태양은 그때와는 다르다. 어제 진 태양은 같은 자리에서 떠오른다. 나는 떨어졌었지만 다시 일어섰고 지금은 그 누구보다 힘찬 아침을 맞이했다. 선유봉. 대동산에서 선유봉까지 이어지는 등산로는 꼭 가봐야 한다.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팔손이나무와 모빌 자팝나무가 둥지를 틀고 있는 곳. 단언컨대 선유봉을 오르지 않는다면 비진도를 절반밖에 경험하지 못한 것이다. 우리나라 10대 섬 절경의 하나로 꼽히는 이유가 바로 이 정상에서 비진도를 내려다본 풍경 때문이다. 맑은 산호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 윗섬과 아랫섬을 잇는 해수욕장은 모래시계를 닮았다. 이것이 잘록한 허리의 미인을 닮았다 하여 비진도를 미인도라고도 불렀다. 두 섬을 이어주는 길을 중심으로 한쪽은 모래 해변이고 한쪽은 몽돌 해변인 것도 독특하다. 정반대의 성향, 딱딱하고 차가운 해변과 부드럽고 포근해 보이는 해변, 두 얼굴의 미인도여서 그런가 잠시 엉뚱한 상상도 해본다. 어느새 구름이 걷힌 비진도의 하늘은 산호빛 바다와 경쟁하듯 더욱 파랗게 빛났다. 비진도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모두 합쳐놓은 듯한 천국이었다. 그곳에서 보이는 비진도의 신비로운 모습이야말로 사람들의 발길을 유혹하는 섬이라는 수식어가 어색하지 않는 섬이다. 전망대 멀리서는 매물도가 보이고 가까이에는 오곡도, 연화도, 연대도, 용초도가 진을 치고 있는 복잡한 수로가 펼쳐진다. 이런 비진도의 주변 지형을 이용하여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에서 승리하였다. 장군은 우리나라 어딜 가나 회자되는 이인이지만 그의 전장이었던 남해에서는 그의 전장이었던 남해에서는 유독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이 전해진다. 그 옛날 이순신 장군은 어떤 마음으로 비진도를 바라보았을까? 무고한 병사들의 죽음을 보아왔던 전쟁터, 꺼져가는 호롱불 같은 나라를 지키려는 생각에 아름다운 경치는 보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 심정의 깊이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그 마음은 남해만큼이나 넓고 아름다웠으리라. 장군의 전쟁은 수백 년 전 끝이 났지만 그로 인해 오늘 우리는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것이다. 내가 서 있는 비진도는 그 해전의 승리를 일궈낸 보배로운 섬이라고 불리는 곳이다. 여름아 부탁해. 사실 무더운 여름에는 캠핑을 하는 게 쉽지는 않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다나 계곡을 찾는다. 그의 비진도의 여름은 유난히 뜨거웠다. 모래사장 위에서는 맨발로 잠시 서 있는 곳조차 힘들었다. 더위를 달리기 위해 난 끊임없이 바다로 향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도 되는 것처럼 태양빛은 강렬했다. 뜨겁게 달궈진 해변 어디선가 신나는 노래가 퍼진다. 누군가 그랬다. 해변은 젊음과 동의어라고. 그래서인지 여름 노래는 사랑을 원하는 달콤한 가사가 많다. 한껏 달아오른 해변에서 내 마음도 함께 달아오른다. 분위기가 한껏 오른 신나는 해변. 선크림과 모래가 범벅된 얼굴을 씻기도 전에 차가운 캔맥주를 땄다. 콸콸콸 목구멍을 타고 흐르는 탄산이 따가울 겨를 없이 시원하게 넘어간다. 지금 이 순간 이만한 보상이 세상 어디에 또 있으랴. 남해의 섬은 언제나 옳다. 남해는 어디를 찾아가도 아름다운 절경을 감상할 수 있다. 하지만 어디에도 같은 섬은 없었고 어디에도 같은 이야기가 없었다. 섬마다 가진 각기 다른 이야기는 언제나 나를 설레게 했다. 70개의 섬을 돌아본 나는 70편의 역사를 알았고 70권의 책을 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올 여름 휴가는 혼잡한 도시를 떠나 한적한 바닷가를 거닐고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보며 잠들 수 있는 특별한 낭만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섬으로의 여행은 어떨까요? 각 섬마다의 야영 가능 여부, 차박 가능 여부 등의 필수 정보와 함께 작은 섬이라면 인터넷에 검색해도 잘 나오지 않는 알짜 정보 등 꼭 필요한 정보들을 쏙쏙 담고 있는 캠핑 지침서 아일랜드 추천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안녕.